업데이트 후 스마트폰 기능이 바뀌면서 처음에는 다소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기능 중에는 오히려 사용성을 높여주는 것들도 많습니다. 특히 앱이 많아 필요한 앱을 찾기 어렵던 사용자라면 앱을 가나다 순으로 정리하는 기능을 활용하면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 앱 서랍이 열리고 하단 검색창 오른쪽 점 3개를 눌러 정렬 가나다 순을 선택하면 설치된 앱이 자동으로 정리됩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앱이 한눈에 들어와 찾기 쉬워지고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효율적이 됩니다. 또한 앱 아이콘이 작아서 누르기 불편하거나 글씨가 잘 안 보였던 문제도 이번 업데이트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홈 화면에 빈 공간을 길게 누르고 설정 버튼을 선택하면 아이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 눈이 침침하거나 손가락이 굵은 사용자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 크기와 배열을 눈에 맞게 바꾸면 스마트폰 화면이 훨씬 시원하고 보기 좋게 정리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설정만으로 스마트폰 사용이 편리해지고 매일 앱을 찾는 과정에서 느끼던 불편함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이 작고 빽빽하게 느껴져 불편했던 분들을 위해 배열 조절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홈 화면, Apps 화면, 폴더 배열까지 각각 눈에 맞게 설정할 수 있어 한눈에 보기 편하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홈 화면 배열에서는 한 줄에 몇 개의 앱을 표시할지 선택할 수 있으며 46 배열은 아이콘이 크고 보기 쉬워 시력이 약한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반대로 56 배열은 아이콘이 조금 작지만 화면에 더 많은 앱을 표시할 수 있어 앱이 많은 분들에게 유리합니다. Apps 화면에서는 한 줄에 4에서 5개의 앱을 표시할 수 있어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 가능하며 폴더 배열 역시 3 곱하기 4로 설정하면 아이콘이 크게 보여 실수 없이 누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배열을 내 눈에 맞게 바꾸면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편리해지고 찾기 어려웠던 앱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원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AI 어시스턴트가 뜨는 문제도 설정을 통해 예전처럼 전원 끄기 메뉴만 나오도록 바꿀 수 있습니다. 설정 앱에서 유용한 기능 측면 버튼 길게 누르기를 선택하고 전원 끄기 메뉴 열기로 변경하면 기존처럼 바로 전원을 끌 수 있어 혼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잠금 화면도 개인 취향에 맞게 편집할 수 있어 시계, 글씨체, 색상, 달력, 위계까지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시계를 누르면 다양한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고 드래그로 크기를 조절해 눈에 잘 띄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글씨체와 색상도 바꾸어 밝은 배경에는 어두운 글씨, 어두운 배경에는 밝은 글씨를 적용하면 가독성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화면을 나만의 스타일로 꾸며두면 매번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편리함과 만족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새롭게 추가된 기능 중 하나는 나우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평소에는 숨겨져 있다가 특정 앱이 실행 중일 때만 잠금 화면 아래쪽에 얇은 막대 형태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음악을 듣고 있거나 타이머를 켜둔 상태라면 화면 하단에 막대가 생기며 이를 통해 바로 앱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음악을 듣고 있다면 재생, 일시정지, 다음 곡 선택이 가능하고 타이머라면 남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으며 내비게이션 앱이 실행 중이면 현재 경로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설정 방법도 간단합니다. 설정 앱을 열고 잠금 화면 및 AOD 메뉴로 들어가 하단에 있는 나우바 항목을 활성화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실행 중인 앱이 없으면 보이지 않아 헷갈릴 수 있지만 한두 번 사용하면 금방 익숙해집니다. 이 기능은 특히 스마트폰 조작이 어려운 분들에게 시간을 절약하고 편리함을 제공해 줍니다. 또 다른 중요한 업데이트는 AI 기반 인텔리전스 스팸 문자 차단 기능입니다. 요즘은 택배 알림, 요금 민원 등 다양한 메시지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실수로 잘못 눌렀다가 개인정보 유출이나 스미싱 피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One UI 7.0에서는 AI가 자동으로 스팸 문자를 분석해 걸러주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메시지 앱을 열고 우측 상단 메뉴에서 설정으로 들어간 후 스팸 및 차단 번호 관리, 악성 메시지 차단, 인텔리전스 차단을 활성화하면 AI가 의심되는 메시지를 미리 걸러줍니다. 이 기능은 경찰청과 한국인터넷진흥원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고 중요한 메시지를 놓칠 가능성도 거의 없습니다. 스팸 문자로 인한 걱정을 줄이고 안전하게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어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더 안심되고 편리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잠금 화면과 홈 화면 편집 기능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시계 스타일, 글꼴, 색상, 달력, 위젯까지 사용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시계는 아날로그, 디지털, 얇은 글씨체 등 다양한 옵션 중 선택 가능하며 드래그로 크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글꼴과 색상도 배경에 맞게 바꾸면 가독성이 높아지고 달력을 켜면 날짜와 요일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젯 추가 기능을 통해 날씨, 미세먼지, 디바이스 최적화 버튼, 갤러리 사진 등 필요한 정보를 잠금 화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스마트폰 사용 경험이 더욱 풍부하고 편리해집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특히 눈에 띄는 기능 중 하나는 홈 화면과 Apps 화면, 그리고 폴더 배열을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앱이 너무 많아서 필요한 앱을 찾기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매우 유용합니다. 홈 화면에서는 자주 쓰는 앱들을 보기 좋게 정렬할 수 있고 46 배열을 선택하면 아이콘이 크고 한눈에 들어와 시력이 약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반대로 56 배열을 선택하면 한 화면에 더 많은 앱을 배치할 수 있어 앱이 많은 분들에게 편리합니다. Apps 화면에서도 동일하게 한 줄에 몇 개씩 표시할지 설정할 수 있어 4열을 선택하면 아이콘이 크고 보기 편하며 5열 이상을 선택하면 더 많은 앱을 한눈에 볼 수 있어 자주 쓰는 앱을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폴더 배열도 사용자 맞춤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락 관련 앱들을 폴더에 넣었다면 34 배열로 아이콘을 크게 표시해 실수 없이 누를 수 있고 44 배열로 하면 한 폴더 안에 더 많은 앱을 담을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홈 화면, Apps 화면, 폴더 배열을 조정하면 스마트폰을 켤 때마다 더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전원 버튼 설정도 기존 방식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전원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AI Assistant 화면이 뜨면서 당황하셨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설정 앱에서 유용한 기능, 측면 버튼, 길게 누르기 항목을 전원 끄기 메뉴로 변경하면 이전처럼 바로 전원 끄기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빅스비나 AI 기능을 따로 활용하지 않는다면 이 방법이 훨씬 빠르고 실용적입니다. 잠금 화면 편집 기능 역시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시계 스타일을 아날로그, 디지털, 얇은 글씨체 등으로 변경할 수 있으며 손가락으로 크기를 드래그해 조절 가능합니다. 글꼴과 색상도 배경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가독성이 높아집니다. 달력 표시를 활성화하면 날짜와 요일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위젯 추가 기능으로 날씨, 미세먼지, 디바이스 최적화, 갤러리 사진 등 필요한 정보를 잠금 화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 매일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훨씬 편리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기능들을 하나씩 활용하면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직관적이고 효율적이 됩니다. 화면 구성, 전원 버튼, 잠금 화면까지 모두 개인의 취향과 편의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 이전보다 훨씬 깔끔하고 편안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맞춤형 설정으로 일상에서 스마트폰을 더 쉽게 관리하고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새롭게 추가된 나우바 기능과 인텔리전스 스팸 문자 차단 기능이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나우바는 평소에는 보이지 않다가 특정 앱이 실행될 때 화면 하단에 나타나 음악이나 타이머, 내비게이션 등을 잠금 화면에서 바로 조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설정 방법도 간단합니다. 잠금 화면 및 AOD 메뉴에서 나우바를 활성화하면 앱 실행 시 하단에 얇은 막대기가 나타나 필요한 조작을 즉시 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스마트폰 조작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 매우 유용하며 기존 작업을 중단하지 않고도 바로 이어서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또한 인텔리전스 스팸 문자 차단 기능은 AI를 활용해 스팸과 악성 메시지를 자동으로 걸러줍니다. 메시지 앱 설정에서 악성 메시지 차단과 인텔리전스 차단을 켜면 광고 문자나 피싱 메시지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경찰청과 한국인터넷진흥원 데이터를 기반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고 중요한 메시지를 놓칠 염려도 거의 없습니다. 이 두 가지 기능만 잘 활용해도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안전하고 편리해집니다. 나우바로 즉시 조작하고 AI 차단으로 불필요한 문자 걱정을 덜 수 있어 일상생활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편리하고 안전해졌습니다. 나우바 기능으로 실행 중인 앱을 잠금 화면에서 바로 조작할 수 있고 인텔리전스 스팸 문자 차단 기능으로 불필요한 광고와 피싱 메시지를 자동으로 걸러줍니다. 앱 정렬과 아이콘 크기 조절, 잠금 화면 편집까지 모두 내 스타일대로 설정할 수 있어 시각적으로도 편리합니다. 이 모든 기능을 한 번만 설정해 두면 매일 스마트폰을 더 쉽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중요한 메시지와 작업을 놓칠 걱정 없이 안심할 수 있습니다.